와, 외관부터 포스가 다릅니다. 순정의 밋밋함 일도 없어요. 자, 전면부부터 보시면 에이지 vertical 그릴이 딱 들어가서 훨씬 스포티하고 웅장하죠. 여기에 에이지 body kit 세트가 front lip부터 하단 그릴까지 싹 감싸주니까 차체가 훨씬 낮고 안정감 있어 보입니다. 자, 옆라인도 예술인데요. 문을 열 때 스르르 하고 나오는 이 에이지 전동 사이드 스텝, 이게 차체 색상이랑 똑같이 맞춰서 일체감이 대박이고요. 백 퍼센트 국산이라 정말 튼튼함이 정도가 다릅니다. 뒤쪽에 머플러 팁까지 완벽하게 풀세트! 이게 바로 리무진의 자세죠. 와, 여러분, 이 컬러감이 보이세요? 문을 열자마자 쏟아지는 이 오렌지 베이스의 커피 브라운 포인트. 사실 순정 시트는 색상이 좀 뻔하잖아요. 근데 고저스 리무진은 내 맘대로 커스텀이 가능합니다. 이 S자 패턴이 들어간 마이크로 가죽의 질감 진짜 쫀득하고 푹신한데요. 그리고 여기에 디테일이 미쳤어요. 도어 trimming부터 콘솔 박스, 여기 천장 스웨이드까지 싹 다 깔맞춤. 심지어 바닥은 일 열 엠보 바닥이라서 청소하기도 너무너무 편해요. 정말 운전할 맛 제대로 나겠죠? 자, 오늘의 주인공 이 열에 탔습니다. 여러분, 이게 바로 그 핫하다는 신형 에스 원 의전 시트입니다. 일단 디자인이 너무 예쁘게 빠졌어요. 과하게 크지 않은 컴팩트한 사이즈인데 기능은 다 들어있습니다. 여기에 물리 버튼으로 통풍, 열선, 마사지는 기본이고요. 다리를 편하게 받쳐주는 언더 서포트까지. 무엇보다 대박인 건 swivel 기능. 이 시트를 뒤로 돌려서 이 뒤쪽을 보게 할 수 있는데요. 패밀리카로 쓰실 때 아이들을 케어하거나 차박할 때 마주보고 앉을 수 있으니까 정말 딱이죠. 자, 고개를 들어보시면 개방감이 끝내주는 하이 루프가 있는데요. 앞쪽에 스마트 티비로 넷플릭스나 유튜브 같은 오티티 다 보실 수 있고요. 위쪽에 조명 한번 보세요. 이 도트형 엘이디 천장등인데 눈부심은 없으면서 실내를 은은하게 꽉 채워줍니다. 밤에 ambient light까지 켜지면 분위기가 진짜 깡패예요. 그리고 발밑 무광 블랙 대리석 바닥입니다. 이 오렌지 시트와 블랙 바닥의 조합 정말 너무 고급스럽지 않나요? 물티슈로 쓱 닦으면 청소까지 끝! 게다가 바닥에는 삼중방음, 천장엔 이중방음까지 되어 있어서 문을 닫으면 정말 조용합니다. 자, 삼 열도 소홀하지 않습니다. 비원 전동형 시트인데요. 보통 삼 열은 좁아서 버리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여긴 달라요. 전동으로 등받이 조절이 되고 앞뒤 이동도 자유롭고 시트 각각 통풍 열선도 다 됩니다. 특히 이 시트를 백팔십 도로 눕히고 이 이 열 시트를 돌리면 차 안이 그냥 움직이는 라운지가 되는 거예요. 이 트렁크 쪽에서 버튼으로 조작을 할 수 있어서 여행 가서 짐을 싣거나 쉴 때 진짜 유용합니다. 아이들이 여기서 노는 거를 정말 좋아하더라고요.
이 트렁크 도어랑 luggage 부분까지 오렌지와 브라운 투톤으로 컬러 들어간 거 보이시죠? 이게 바로 깔맞춤의 정석입니다. 차는 너무 좋은데 에이에스나 출고가 걱정이 되신다고요? 고저스 리무진은 다릅니다. 첫째, 초고속 출고, 가솔린은 물론이고 그 구하기 힘들다는 하이브리드까지 선발주 물량을 확보해서 전국에서 제일 빨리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둘째, 에이에스 걱정 NO! 전국 열한 개 에이에스 센터에 평일 주말 상담까지 다 되는 프리미엄 고객센터도 운영을 합니다. 보증서도 온라인으로 딱 관리되니까 세상 편하죠. 셋째, 타시던 차의 처분도 한 번에! 같은 계열사인 다음카에서
대표님, 잠시만요. 그 하이리무진 설마 그냥 파시려고요? 타시던 특장 카니발 고저스 리무진에서 제대로 매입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. 궁금하시죠? 지금 바로 네이버에 다음카를 검색하세요.
오늘 보신 이 화려한 오렌지빛 카니발 차량가 약 오천만 원에 특장비 이천팔백만 원대, 총합 칠천구백만 원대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럭셔리입니다. 십 년이 넘는 노하우로 만든 잔고장 없는 리무진, 국내 최대 규모 다온 티엔티 기술력이 집약된 고저스리무진. 자세한 견적이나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네이버에 고저스리무진 검색! 그리고 앞으로 더 많은 특장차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유튜브에 고저스리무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꾹 눌러주시는 센스 잊지 말아주세요. 그럼 지금까지 저는 엠씨 선혜였습니다. 안녕!